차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차를 운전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사고가 좀 크게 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아,
운전하시는 분들은 사고수가 크기 때문에 이게 사고가 작게 나는 게 아니라 크게 이루어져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음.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는 25년도에 이제 조금 운이 조금 많이 안 좋다.
네.
미리 좀 조심하자. 네, 요 분들 한번 꼽아주시면은.
저는 제가 봤을 때 일단은 21살 어리죠?
네, 내년 나이로 21살.
네.
아, 네네네.
아플 거예요.
아, 음,
아플 거예요, 많이. 뭔가 사고가 있다거나 그리고 뭔가 병에 걸리셨던 분들은 병세가 조금씩 악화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약간 잔병치레, 잔병치레보다도 조금씩 큰 병이죠.
음, 음, 음.
큰 병이 걸릴 걸로 보여져요.
닭띠분들. 음,
그래서 이게 동짓달 기준으로 바뀌거든요.
음,
그래서 11월부터 이제 내년 넘어갈 때까지 본인이 몸으로 뭔가 이렇게 느끼고 하는 분들은 좀 빨리 느낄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안 좋아지고 있구나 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분들은 특히나 더 조심해야 되는 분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동짓달 기준으로 해서 이제 조금은 건강을 챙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그리고 28살.
아,
28살. 그분들도 사고수가 있어요.
범띠.
네, 범띠. 그래서 사고수가 있으니 사고도 조심해야 되고 여자분들은 남자로 인해서 마음 아플 일이 있다.
음,
만약에 연애를 하고 있으면 이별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주변에 인해서 사람들로 인해서 눈물 흘리는 날이 많을 수도 있다.
음, 음,
마음고생하는 일이 많다. 그래서 본인 마음가짐을 제대로 먹어야 되고 포기하지 않고 그래서 대인관계도 함부로 끊어내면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음,
슬프고 대인관계 때문에 힘들지만 스스로 쳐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조심하라고 그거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리고 37?
37. 내년 37.
네, 내년 37.
네.
결혼을 하신 분들은 이혼을 하실 수도 있을 걸로 보여져요. 이건 좀 안 좋아요.
아, 음,
그래서 이혼하실 걸로 보여져요. 가정이 있다면 이혼을 하실 수도 있는 일들이 생겨나고요.
음,
회사를 다니시는 분들은 이직을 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음,
이직을 한다고 해서 잘 될 걸로 보여지지는 않거든요.
아,
그래서 이직을 하는 일이 생길지라도 그냥 그 자리에서 버텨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히려 근데 이혼을 원하셨던 분들은,
그쵸. 좋은 소식이죠. 그런 분들한테는.
음,
근데 원하지 않았던 분들이 이혼하는 일이 생겨버리면은 끔찍하죠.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조금 조심하고 염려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리고 50 넘어가는 분들,
50 넘어가는 분들. 그러니까 50 하나 토끼띠.
51? 네. 네, 51.
네.
차를 몰고 다니시는 분들은 차를 운전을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사고가 좀 크게 나는 걸로 보여지거든요.
아,
운전하시는 분들은 사고수가 크기 때문에 이게 사고가 작게 나는 게 아니라 크게 이루어져요.
음,
그래서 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음,
뭔가 수술을 많이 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음,
뭔가 병이 있어서, 예를 들어 암이 걸려서, 아니면 머리에 이상이 생겨서, 심장에 이상이 생겨서, 그냥 원래는 초기 단계는 약으로도 치료가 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본인도 몰랐던 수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음.
왜 자꾸 그런 걸로 말씀을 드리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자꾸,
아, 그러니까 좀 큰 병, 좀 중대질환 쪽으로 보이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런 분들은, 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수술까지도 해야 될 수도 있으니 항상 이제 검진을 제대로 받아보시고 관리를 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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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조심해야 되는 나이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삼재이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삼재풀이를 조금은 해서 그 안 좋았던 기운들을 막아가시면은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 보이고요.
음, 음.
그리고 불운한 기운을 가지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홍수마귀라는 게 있어요. 홍수마귀도 같이 하셔가지고 좀 그 전에 있었던 안 좋았던 기운이나 불운한 기운들을 조금씩 막아가고 쳐내면은 되게 좋아질 걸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을 받으실 분들은 상담을 받으셔서 그런 것도 제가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안 좋은 것들은 미리미리 막아가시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